가게는 제가 서른 살, 이천십팔 년도부터 시작했어요. 저는 이것보다 이게 더 중요해요. 여러 개를 하다 보니까 어떤 게 되게 중요한지, 이게 광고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방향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항상 똑같지가 않아요.
사장님은 어떤 분이에요?
사장님은 유쾌하신 분이죠.
그거 말고는 없으세요?
그거 말고는
사장님 몇 살처럼 보이세요?
가까이서 보면 더 어려 보여.
스물일곱이요? 너무 너무 좋게 봐주신 것 같은데? 저도 좋은 차를, 차를 좋아하고 좋은 차를 타지만 장생관을 믿고 오픈해 주신 분들한테 그래도 포르쉐를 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제 목표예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아빠 일하고 올게. 이따 봐.
네, 사장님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는 지금 방이동에서 매장 네 개 정도 운영하고 있는 양재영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 시간에 이제 출근을 하시는 거예요?
네, 보통 한 세네 시? 그쯤 이제 출근을 해요.
음, 매장을 네 개나 하고 계신 거예요?
네네.
여기서 매장까지는 얼마나 걸리세요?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가면은 도착해요.
젊어 보이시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아, 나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저 서른다섯 살입니다. 팔십구 년생.
오, 네, 애기도 있으시고 결혼을 좀 일찍 하셨네요.
네, 결혼을 스물여덟 살에 했어요.
그럼 가게는 몇 살 때부터 하신 거예요?
가게는 제가 서른 살, 이천십팔 년도부터 시작했어요.
그럼 지금 하시는 가게는 어떤 가게들 하고 계신 거예요?
바베큐집 하나랑 라운지, 그리고 바, 호프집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다 다르네요.
네, 다 좀 다르죠.
음,
네, 여기 타시죠.
어, 어떤 게 사장님 차예요?
아, 이거 세 개 다 제 차입니다.
아, 그래요?
네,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어, 이걸 타고 가겠습니다.
네. 이 차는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거는 이제 산지 아직 일 년 좀 안 됐고요. 칠 개월, 팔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차를 너무 좋아해서 차를 샀다 팔았다를 되게 많이 해가지고 <laughs>
그럼 사업도 처음 시작할 때는 또 이렇게 잘 되실지 모르셨잖아요.
아, 그렇죠.
네.
확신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한 건 없죠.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네 개까지 가게를 하시면서 잘 되신 것 같으세요?
어, 일단은 사실 저는 알바나 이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사실 뭐 아직도 요리를 크게 할 줄은 모르고, 이제 제가 살았던 동네에서 제가 제일 잘 아는 동네니까 이 그 동네에서 무슨 요식업을 하고 무슨 컨셉으로 하면은 가장 좋을까, 이걸 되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시작하기 전에 컨셉을 먼저 정하고 나서 자리 많이 알아보고, 자리만 한 반년? 일 년? 정도 알아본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직접 할 줄 모르니까 프랜차이즈로 저는 처음에 시작했거든요. 확신은 어느 정도 가지고 있었죠. 근데 뭐 백 퍼센트는 아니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어, 처음부터 좀 잘 됐죠. 감사하게도.
그게 이제 서른 살 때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제가 시작, 처음 시작한 게 술집이다 보니까 유행을 타잖아요. 이걸 평생 동안 가져갈 수는 없으니까 그때부터 계속 앞으로 다른 걸 계속 하나씩 하면서 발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씩 늘려갔던 것 같아요. 그 와중에 했던 것도 안 망하게 최대한 계속 잘 살리고.
음, 처음 사업을 시작하신 거잖아요.
네.
그전에는 어떤 걸 하셨어요?
원래 세무사 사무실에서 근무를 했었어요. 제가 성향이 이렇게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으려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뛰쳐나왔죠.
음, 그럼 매장 네 개 중에 그 제일 먼저 시작하셨던 게 어떤 거예요?
라운지 바인데 그걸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제가 아무 알바도 해본 적 없고 그런 거에 대해서 지식이 없어가지고 이제 어, 그, 어, 그렇죠.
그걸 하시면서 좀 많이 터득을 하신 거예요?
이제 매장 운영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장은 아무래도 라운지 바다 보니까 그래도 너무, 너무 다른 방향으로 갈 수는 없으니까 싱글 몰트 바라고 완전 칵테일 바, 정통 칵테일 바인데 그걸로 두 번째 가게를 했죠.
네.
두 번째 가게를 열었을 때, 아, 이렇게 망하는구나, 이걸 되게 느꼈어요.
아, 네네.
그게 한 삼 개월 정도 이렇게 가다가 어느, 수-, 어느 날 가만히 있다가 화가 나는 거예요. 이게 장사가 안 되다 보면은 악순환이 좀 연속으로 겹쳐요. 왜냐면은 내가 뭘 해도 돈이 안 벌리는데 이 매장에다 내가 투자를 또 해, 더 해도 되나, 이게 계속 생각이 들다 보면은 결국 안 하다 보면 계속 마이너스 누적이 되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아무래도 다른 매장이 일단 하나가 잘 되니까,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냥 일단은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겠다. 그래서 광고를 진짜 할 수 있는 걸 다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매출이 마이너스에서 그냥 똔똔이 되고, 이제 또 몇 달 지나니까 다시 수익으로 바뀌고, 이제 그 다음에는 완전 제가 원했던 그 수치까지 올라오더라고요.
음.
이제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가게가 굴러갈 수 있구나, 이걸 또 배웠고, 그 다음 가게가 이제 요즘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장생관, 그 컨셉을 정해가지고 메뉴 구성하고 오픈했는데 잘 돼가지고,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사람들이 인식이 이게 뭐 하는 가게인지도 잘 몰라가지고 처음엔 좀 그랬는데 한 삼 개월 정도 되니까 이제 바로 자리가 잡히더라고요.
또 금방 잡았네요, 그거는.
어, 네네. 저도 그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 안녕하세요.
여기가 지금 운영하고 계신 매장 중에 하나예요.
네. 네네네. 여기 장생관입니다, 여기가.
음, 매장이 엄청 넓네요.
네, 한 사십오 평, 오십 평 정도 돼요.
인테리어가 되게 특이하게 돼 있네요, 안에.
인테리어도 뭐 그냥 제가 생각해서 인테리어 업자랑 상의해가지고 좀 했습니다.
음.
사무실로 가실까요?
아, 네.
네. 아, 사무실 바로 옆에요. 여기 바로 옆에 건물이어가지고.
아. 사무실은 뭐 하러 가시는 거예요?
아, 저 일단은 그 컴퓨터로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같은 거 뭐 어떤 키워드가 더 검색이 많이 되나 그런 거 한번 보고, 방문자 리뷰 같은 거 어떤 게 달렸나 이런 것도 좀 보고, 급여 날은 급여도 보내고, 정산해야 되는 날 정산도 하고.
음. 사무 업무 보러 가시는 거네요.
네. 보시면 여기서 저희 직원들이랑 같이 회의도 하고 업무도 보고 하는 곳입니다.
어, 굉장히 크네요, 사무실이.
어, 네. 여기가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업무 보는 공간입니다. 네이버 리뷰 어떻게 쓰셨나 확인하고, 네, 이런 거, 이런 거 중요해요.
손님들이 다 직접 쓰신 거예요?
네네. 저는 이것보다 이게 더 중요해요. 여러 개를 하다 보니까 어떤 게 되게 중요한지, 이게 광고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방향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항상 똑같지가 않아요.
트렌드를 계속 확인을 해가지고 바꾸셔야 되는 거네요.
네, 네.
사장님한테는 지금 매장 업무도 중요하지만 이게 더 중요하신 거네요.
아, 이게, 이게, 이게 돼야지 매장에 손님들이 오는 거고, 손님들이 오니까 안 좋은 게 있으면 그런 것도 써주시는 거고, 일 순위로 중요한 게 이거라고 생각해요. 이건 신메뉴 회의가 있어가지고.
아, 지금 이제 회의하러 가시는 거예요?
네. 네, 준비 다 됐나요?
어, 맞습니다. 네, 앉으십시오.
직원들 씨에스가 제일 또 중요하니까 리뷰는 장생관이 제일 좋아. 또 필요한 거 있으면 또 이제 회의하고 어, 잘 준비해 주세요. 네, 우리 매장으로 가시죠.
그 회의 들어오신 직원분들은 좀 오래 일하신 분들이신가요?
네, 이제 다 일 년 이상 다 됐고 이제 아까 그 남자분들은 삼 년 정도 같이 일했고요.
음. 사장님이 안 계셔도 이렇게 믿고 맡길 수 있는 분들이네요.
네, 그렇죠. 다 잘 해주니까 직원들이. 네.
사장님은 이렇게 매장 나오시면은 어떤 업무 하세요?
부족한 게 있나 없나 좀 찾아보고 그 다음에 지시할 거 있으면 지시하고 뭐 저도 도울 게 있으면 도와주고 그렇게 일을 하죠.
음, 요리 빼고는 다 하시는 거예요?
아, 요리 빼곤 다 해요.
사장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이제 제 다른 매장 거기 가서 지금 애들 잘 하고 있나 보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음. 다른 매장들도 이렇게 한 번씩 둘러보시는 거예요?
아, 무조건 한 번씩은 다 둘러봐야죠. 어, 여기에.
아, 이게 매장이에요?
네네.
가정집 같이 생겼네요.
아, 네. 원래는 가정집이었는데 건물주가 살던 가정집이었는데 그냥 임대를 놓으시고 용도 변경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 건물 전체를 쓰고 계신 거예요?
네네.
야외도 이렇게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금방 찾네요.
제일 먼저 찾아요. 날씨가 이제 좋고 하니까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찾는 자리예요.
사장님이 항상 상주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직원분들이 좀 좋아하시겠어요.
그렇죠. 없는 게 편하죠, 직원들도.
<laughs> 네. 여기는 지하에 있네요.
네네. 지금 이제 막 오픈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특별히 이렇게 지시하고 할 게 없어요.
음,
워낙 정말 잘하기 때문에 친구들이.
음, 여기가 몇 번째 매장인 거예요?
여기가 두 번째예요.
음,
바로 장생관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있는 가게네요, 여기는.
네네. 일단 알았어.
그냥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건 샹들리에 이제 손님들이 부딪히지 말라고 저희가 팍 칸 쳐놨는데 나중에 청소할 때 열어야 되니까 뭐 싸진 않은 것 같아요.
되게 비싸 보이네요, 이거는.
<laughs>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한 일 년 다 돼가는.
여기서 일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사람들 분위기가 좋아서.
사장님은 어떤 분이에요?
사장님은 유쾌하신 분이죠.
그거 말고는 없으세요?
그거 말고는 <laughs>
사장님처럼 혹시 장사하고 싶으신 생각 있으신 거예요?
네, 장사하고 싶어서 이쪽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네. 저건 뭐예요?
저거 이제 손님 생일 이벤트로 나가는 거.
사장님, 생일자 이벤트라고 있는데 저거는 뭐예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생일자 이벤트라고 저희가 장생이잖아요.
네.
그걸 이제 좀 표현해가지고 생일자분들한테 이렇게 제공하는 게 있어요. 이벤트로.
지금 뭐 사오신 거예요?
어, 저희 생일자 이벤트.
근데 왜 꿈틀이가 나가요?
근데 여기 그 술잔 안에 꿈틀이 해서 나가.
아,
보시면은 저희가 장생관이잖아요. 장생은 이제 오래 살라는 의미로 보시면은 홍삼 절편이고요. 이게 조금 쓸 수도 있으니까 절편이나 떡을 꿀에 찍어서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지금 나간 게 저게 생일자 이벤트로 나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손님분들 반응이 어떠세요?
되게 좋아하세요. <laughs>
이게 냉- 냉장고네요?
아, 네. 저희가 냉장고를 노출을 시키는 게 인테리어적으로 별로 안, 좋- 안 보, 보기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좀 마감을 해놨어요. 이렇게 하면 깔끔해 보여가지고 저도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매장이 꽉 찼네요.
아, 네. 이제 시간이 꽉 찰 시간이 돼가지고 손님들이 많이 들어왔네요. 네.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세요?
매출은 한 달에 한 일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 대비 그럼 마진율은 얼마나 되는 거예요?
마진율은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 달에서 한 삼천에서 삼천오백 정도를 가져가시는 거네요.
뭐 그 정도 되죠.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여기 친구 추천으로 왔어요.
처음 오신 거예요?
네, 저희 처음 왔어요.
그 드셔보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다음에 또 오실 생각 있으세요?
오!
텐션이 되게 높으시네요.
아, 그래요?
또 준비해 드릴게요.
사장님 몇 살처럼 보이세요?
가까이서 보면 더 어려워요. 스물일곱?
스물일곱이요? 너무 너무 좋게 봐주신 것 같은데? 서른다섯. 아, 감사합니다. 네.
일하시면서 제일 뿌듯할 때가 언제세요?
제일 뿌듯할 때는 아무래도 손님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웨이팅도 많이 해주시고 좀 만족스럽게 드시고 가셨을 때가 제일 뿌듯하죠.
손님분들이 많이 오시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직원들이 다 친절하게 손님 응대해주고 저도 계속 직원들한테 격려도 많이 해주고 하니까 다들 파이팅 넘치게 해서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직원분 중에 누가 제일 에이스예요?
그래도 우리 매니저가 제일 에이스죠.
매니저님 보러도 많이 오시겠네요.
항상 저희 뭐냐 장생관 플레이스에 이제 댓글을 보면은 친절하다고 한 사람이 저희 매니저예요. 그래서 매니저 보고도 많이 와요.
아, 그래요? 그 사장님이 그 매니저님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 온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조금 그런 감이 있습니다. <laughs>
네, 사장님, 이제 앞으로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네. 아, 앞으로 이제 장생관을 프랜차이즈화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도 좋은 차를, 차를 좋아하고 좋은 차를 타지만 장생관을 믿고 오픈해 주신 분들한테 그래도 포르쉐를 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제 목표예요.
네, 오늘 촬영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오늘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부끄럽기도 하고 어색해가지고 잘 찍혔나 모르겠는데 색다른 경험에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독님도.
네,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